니 엉덩이 더러워 벗어. 강렬하고도 기발한 서체일까요? 안녕하시하! 버추얼 크리에이터 시하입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언어가 있고 그만큼 수많은 글자들이 존재합니다. 방금 전에 보신 이 글씨, 여러분은 이걸 읽으실 수 있나요? 아마 무리 없이 읽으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아무리 봐도 특이한 한글 서체 같지만 이건 한글이 아닙니다. 인도 지방의 문자인 구자라트 문자입니다. 한글하고 많이 비슷하죠? 하지만 한글과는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과연 이 문자는 실제로 어떻게 읽는지, 그리고 이 문자를 가지고 또 어떤 말을 만들 수 있는지 등등 오늘은 구자라트 문자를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인도에는 영어와 힌디어 말고도 수많은 언어들이 존재한다는 걸 알고 계시죠? 인도에서 헌법으로 인정하는 공용어만 해도 스물두 개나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구자라트어입니다. 구자라트 문자는 인도 서부에 있는 구자라트 주에 사는 구자라트인들이 사용하는 구자라트어를 표기하는 구자라트의 구자라트에 의한 구자라트를 위한 문자입니다. 어, 어 힘들어. 이 문자를 쓰는 사람만 해도 무려 사천육백만여 명 됩니다. 언어 자체는 칠백 년 이상 되었지만 문자를 쓰기 시작한 건 지금으로부터 사백 년 전입니다. 이 문자의 특징은요, 자음과 모음을 나눠서 쓰는데 자음 단독으로 사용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음을 단독으로 사용할 때는 기본 모음이 어이고요. 여기에 모음 글자를 옆에 붙이기만 해도 모음이 바뀝니다. 이게 기본적인 시스템입니다. 이 구자라트 문자, 어떤 문자와 비교해도 한글과 꽤나 비슷하게 생겨서 천구백팔십 년대에 방송에서도 소개되기도 하면서 살짝 논란이 생기기도 했죠. 다시 얘기하지만 한글과 구자라트 문자 사이에는 기원으로 보나 문자 시스템으로 보나 어떤 관련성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일부 누리꾼들이 이 문자를 간간히 빌려서 쓰고 있죠. 처음에 보여드렸던 니 엉덩이 더러워 벗어. 실제 구자라트어 발음으로는요,
Panulunglasashku.
바눌룽글라사시쿤이라고 읽습니다. 아무렇게나 조합한 거라서 그렇게 대단한 뜻이 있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이런 것도 있죠. 링딩동 링딩동 링디기디기디기딩딩딩. 요것도 실제 발음으로는요,
U U Vatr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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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u wu wu.
유브룰루 유브룰루 유바트라 바트라 바트라 부부부 입니다. 그 밖에도 인기 없어, 그루뜨라눈, 덩어리, 루나이, 내려, 가라뜨라. 막상 번역해보면 뜻이 없는 게 많죠. 하지만 우연히 뜻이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머리로 보이는 이 글자, 읽는 법은 바이. 이건 위험이라는 뜻의 구자라트어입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봤던 네 엉덩이 더러워 벗어에서 마지막에 나온 이 벗어, 요거는 쿤이라고 읽었었죠? 뜻은요, 피, 살인이라고 합니다. 막상 알고 나니까 좀 쓰기가 꺼려지죠? 저도 그래요. 오늘은 한글과 꽤나 비슷하게 생긴 인도의 글자, 구자라트 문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글자가 있고 그 중에서 우연히 한글과 비슷한 글자를 찾았을 뿐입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특이한 글자는 아직도 많습니다. 다음 시간엔 어떤 글자를 가지고 올까요? 그때까지 기대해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이만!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말고 꼭 누르고 가세요.